난 남편과 어린 딸을 키우며 셋이 살고 있어. 직업상 남편은 언제나 밤늦게 들어와서 나와 딸은 보통 먼저 잠들곤 했어. 우리 집에는 봉제 인형들이 많았는데 우리 딸은 이상하게 그 인형들을 무척 싫어했어. 무섭다고 피하기 일쑤였고 얼굴에 가까이 가져가면 울음을 터뜨리곤 해서 결국 남편과 난 인형을 전부 내다버렸어. 그날도 우린 여느 때처럼 딸과 함께 이불 속에서 잠을 청하고 있었어. 그런데 현관문 열리는 소리가 나는 거야. 오늘은 일찍 왔네 하고 생각하며 나는 계속 잠을 청하려고 했어. 그런데 문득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 뭔지 모르겠지만 알 수 없는 공포가 나를 감싸는 듯 했어. 심장이 쿵쾅거리는 거야. 그런데 갑자기 그 발소리가 평소에 남편의 것과는 달리 너무나 가볍다는 것을 알아차렸어. 발소리는 점점 방을 향해 다가왔고 철컥하는 소리와 함께 누군가가 방문을 열었어. 난 딸아이가 괜찮은가 싶어 쳐다봤는데 놀랍게도 아이는 두 눈을 말똥이 뜨고 있었고 어느 한 곳을 가만히 응시하고 있는 거야. 그 시선을 올려다보았더니 분명히 우리가 버렸던 봉제 인형들이 우리를 노려보고 서 있었어.